응.
센터에서 또 하나.
어, 엄마 방에 새로 같다.
음.
내가 내가.
아침에는 뭐 그 밥을 안 먹고 그거 국만 먹고 갔나?
그것 때문에 식내비가 마시고 왔다.
어, 그 따뜻 안 하더나?
어?
따뜻 안 하더나?
어.
따뜻하지?
따뜻한데 너무 그래서 식내비가
음. 그 복고기가 좋네 나한테. 그 엄마도 먹으면 좋겠다.
그래. 그거 만났는데 국물 마시고 밥을 먹고 자네 먹고 밥을 먹고 자네 먹고 안 넘어가더라.
꼭 밥은 안 먹었네.
그러면 안 넘어가 먹고 국물 마시고
그냥 안 먹어. 그럼 이제 아침에 죽을 좀 나눌까? 안 먹네.
그것도 건더기를 많이 먹고 부치다 부치.
국 그거 일부러 살코기만 나눴는데 살코기 맛있다.
그래서 뭐 내가
국물 잘 먹었다. 국물이 좋더라 그거.
그럼 마셔. 그러면 내비다 마셔.
국물이 식, 냉장고 넣으면 빡빡하가 막 그게 젤리가 돼가 있네. 그게 몸에 좋은갑다. 내 몸이 훨씬 좋아지는 느낌이다. 복고기에 생고기 있으면 한 번 더 해 먹어야 되겠다.
아이고 참.
날씨가 많이 풀렸다 이제. 그래갖고
아무것도 아니고
방에 떠야지 자꾸 걸리네.
얘는 얘는 아무것도 뭐 안 먹어져가 안 먹어져가지고
다음 다음 주 뭐야 저 삼 일 연장 달아쉬는 날이 있는데 그때 엄마 미장원 데리고 가야 되겠다.
미안해 안 간다. 지라 지라가 니면데 이래 그리 단발 안 아니 깎는다.
어, 저 말고 다른 데 가자. 차라리. <laughs> 엄마가 자꾸 맘대로 지금 깎고 있잖아. 머리 엉망 아이가 지금 봐라.
엄마애도 이래서 없다.
엄마가 자꾸 깎지 말라고.
그래 이래서 내가 안 깎는다.
앞에 다 깎아놓고 뭐 계산.
나 니면데 그저 많이 지라가 더불하고 단발하고 이래 올려가고 이래 안 되더라 마.
그래서 가만 놔놔라. 미장원 가도 좀 머리가 좀 길어야 자를 게 있잖아. 엄마가 지금 자르지도 못하도록 해놨다.
안 잘리도 아무것도 안 돼.
알았어. 자르지 마소.
뭐 좋는다. 머리 내 머리 좋아.
예, 예, 예.
엄마 안 좋았는데. 머리 색깔이 얼마나 마디게 좋아.
아침에 쌤, 쌤 저기 엄마 모시러 올 때 저 화장실에 앉아 있었구나.
그래.
이 신발은 여 나와 있고 화장실에 응 안 내려 내렵지도 않았고 똥이 잘 안 나오더나.
화장실에 엄마가 또 옛날가 옛날가 또 있어 보니.
엄마가 덜코락스를 하나 먹어야 되나 왜노?
그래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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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길라. 어, 바로 그래서 내는 먹어봤다. 어, 해놓으세요. 자꾸 먹어봤다. 오늘 벌써
아이고 양말 이래갖고 이, 이, 이게 또 마음에 들던가 봐.
그래, 이거.
이거 신고 갔네.
밥 좀 마.
잘했다. 방 들어가자 방.
오늘 부부 그거 신으면 좋아.
이빨 그 기운 나면 이빨부터 씻고 가라 마. 양치질 하고 들어가서
아이고, 피곤하다.
양치질 해라.
얼른 내려오는데, 엄마.
아유, 막그 막그 몇시나 서이나 데려갔다. 할매, 할배 살고.
요새 많이 돌아가실 때다 엄마. 우리 병원에도 어제 저기 병동 세 개인데 한 명씩 다 죽었다.
언제 거기서 할배들 서울 데려갔다.
<laughs> 지금 다 저쪽에 천당 많이 간다.
그래, 그거 또 버리 저도 섭섭할 거다. 할배 그, 오늘 때 버리 지가고 있거든, 할배.
아이고 뭐 섭섭기를 먹어서 또 채우 또 채워지지.
와, 오늘 주한 데려갔다 그래.
안 가고 안 가고 사는 사람 있나?
아이고, 그 할배다. 보리성성, 어?
빨리 들어가자.
보리성성 거다 피하는 할배가 야.
봄에 봄 되면 이제 사람들이 원래
아, 많이, 많이 쓰는데.
봄 봄에 제사가 많다 막 그래서 겨울 내 어르신들이 견디느라고 이제 견디다가 견디다가 봄 되면 다 간다.
그래, 참 많이 쳐야 쳐야 돼.
우리 병원에도 지금 세 명이나 내가 니까 우리 병동에도 돌아가셨고 세 명이 가셨네.
그거 할배가 와야 그거 보내봤다 그래. 신나가 섭섭할 거다 그랬다. 그 할배 내 제가 보다 거다 피하나 할배. 몇 년이야? 십 년도 몇십 년. 아이고,
엄마가 그 센터 다닌 거 몇 년 됐는데? 아나?
몇 년 벌 한 삼 년.
그래 삼 년이지. 그 저 뒤로 들어갔어.
삼 년 그 이원, 이원도 삼 년 되지.
야 저로 갔어. 저 삼 년 됐지. 우유 벗고.
아, 내 발 얼음. 맞지, 발이.
우유 발 벗고.
발이 바다에.
보자 이거 발 이거 이거 해줄게. 아이고 이거 이거 대줄게.
발 얼마나 참나.
빨리 좀.
발이 열이 하나도 없어. 죽은 살 거기가 막. 차분다, 뭐 아픈다, 뭐.
저 우유 벗고. 벗고 눕자. 귀찮다. 보자.
오늘 그 쪼그리 까는 애 왔는 거 내 그 살.
조끼 여기 있네. 안 입고 갔네.
아이고, 어떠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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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입어, 입고 왔는 거,
입고 갔네. 챙겨서 챙겨서.
뭐를 왜 또 입어, 입었는 거 찾았거든, 찾지.
자,
아이고, 입었네.
저로 저, 그 누우라 이제. 누워서.
나 이래가 넘었으면 나한테 자꾸 사이면 머리 잡으면
그래 누워. 잠옷 입고 눕지.
뭐 이렇게 좀 누우자.
좀 누우라 그래.
자고
저 양말 신고.
밥은, 밥은 먹었다.
이따가 칼치를 한꺼번에 봐. 저기 발레.
이거 버리버렸나?
어. 내일 아침에 그냥 벗잖아. 입고 입, 이게 그 위에 내복 또 이제 그냥. 추운데 발, 발이 발이 왜 이래서 안 그런데. 자,
이거 저거 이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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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이 찌에 들어간단 말이야.
아, 내가 복, 복국을 먹고 나서 그런지 힘이 난다, 엄마.
이게 두꺼워, 어?
복국을 먹고 나서 그런지 힘이 난다고. 아이고, 대다수 오늘 집에 들어가 내가 완전 집에 들어오고 그냥 뻗는데 샤워도 하기 싫을 만큼 뻗는데 오늘은 힘이 다 나네. 그 복국을 한 더 복고기를 어디 가서 사지? 생, 생물을
뭐, 자,
복고기 한 더 사서 되네.
벚꽃 먹어볼까?
그게 복고기가 냉장고 넣어놨는데 보니까 물이 막 팍팍하게 젤리가 돼 있는 거예요. 그 안에 그게 아마 뼈 같은데 좋을 것 같아.
오늘, 오늘.
자,
자, 들으려.
그래갖고 들면 들어가나? 다리는 올리지도 않았는데.
그래, 그 공도 내가 올렸거든.
엄마가 엄마 쉬시라 올려라. 자, 이것도 이것도 입고.
올렸거든.
내가 기운이 나야 우리 엄마를 돌보지. 내가 기운 없으면 우리 엄마. 자, 우유 돌보는 말이야. 자,
아이고, 막 끄적 갔다, 끄적에 갔다, 다.
어디로 꺼질게 갔나?
미안해.
병원에 가면 이제 그걸로 이제 가면 이제 하늘에 가는 길이다 그거 엄마.
그래, 그래, 그래.
천국의 계단이다 그거.
그래.
천국의 계단. <laughs>
하얀 할매 하나 하고.
우리 엄마는 그 천국 계단 안 밟으려고 내가 지금 이래 했었잖아. 거기 가면 밥도 막 엉망진창으로 막 꺼내주고 그러면
아이고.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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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먹었다.
안 아이고 아이고 참, 뭐 떠먹이 좀 안 먹을 것 같지? 그 목이 걸레가 캑캑캑 하면서도 받아 먹다 간다.
그래. 앞에 감띠가 안 먹고 가다 그거를. 저것도 이러고 되냐, 그래.
그래, 그 정도 요, 그 정도 용기 있고 강단 있으면 그래도 괜찮은데 안 그렇다 엄마.
그래. 내가 이래가 있어 봐라. 그럼 밥도 이런 거 대 먹으라 하고 막 그래.
더 살고 싶어갖고 더 그런다.
한 일주일만 안 갔나. 그만 오래서 말.
그래, 그것도 방법이다. 보자, 내가 양하고.
그래. 그래. 저거는 날에 가는데.
그래, 그럴 용기 있으면 되는데 그럴 용기 없다 사람들이.
뭐 더 살라 배워서.
내일 이거 하루 더 입고 가자 마요.
어?
오늘 입었던 거 하루 옷 더 입고 가자고.
될거 됐나 가만히 있다고 하는 거.
옷이 보니까 봄에 이제
가만히 있다 왔다 가면 오는 거 뭐. 어디 가서 저렇게. 그거 이제 구야, 이래, 이래, 구야, 그거. 그 별거가 오늘 그 저리 밀어줘.
입도 안 씻고 또 누워 있으면 어쩌노?
어?
입 좀 씻고 눕지.
이래, 좀 저기, 그거 하거든. 오저먹이라고 입 짓고.
올 때 입 씻고 왔나 안 씻고 왔나?
입 씻고도 많이 먹으면 먹고 죽고 그래왔다.
음.
입을 저기 돼야 그래가지고 밥도 덜 먹고 먹으면 가니까. 간다 하고 밥만 먹을 때도 자꾸 떠서 나가려고 그래. 아이고, 완전.
사람이 막 가라. 그래서 다 살고.
자, 입 대봐라. 입 씻고 자라, 엄마. 내 좀 쉬게. 자, 자, 빼봐라.
안 되면 괜찮다.
입, 입, 이빨은 여기 빼라 그냥.
나는,
가만있어 봐라. 이빨 여기 빼놓고, 빼놓고, 빼, 자, 이것도 빼, 자, 이거 다 빼고. 진짜 누가 리얼이네 가더만 레물 리얼이네. 자, 리얼 맞다. 자, 이제 다, 다 배탈해서 이빨 씻어. 저렇게 해갖고 그래 자면. 아휴, 칫솔 갖다 줄까?
응? 응.
뭐 이렇게 해갖고 그냥 됐나?
됐다, 마.
자, 손.
야, 난 됐다.
입 한번 더 해도 되나? 됐다. 잠깐 닦아.
정말 됐다. 이거 있나? 아, 그만. 자꾸 쓰고 눈만 아이고, 자꾸 보더라고.
자. 아이고, 내가 기운이 좀 나긴 나는갑다. 엄마 이걸 다 해줘. 기운이 발 대봤어. 발 요거, 자, 발 대봐라. 발. 요렇게, 아니, 아니, 요렇게 딱 해갖고, 자, 요렇게 딱 해갖고, 움직이지 말고 있어라. 발 아래로. 내가 좀 따시다. 가슴 파기는 이거, 이거 대도. 추우면 이거 가슴 파기.
그거 한번 벌려서 눈을 자고 좋아.
자, 가슴 파기 됐어. 자, 자, 뭐라고?
그가 벌려서 눈을 자고,
눈이 자꾸 아팠나 또.
어, 눈물 자고 나서가.
눈물 나더나.
그래, 그래, 그거 벌려서 눈을, 눈물 좀 더러워.
이제 안약 내줄게 그러면.
어?
안약 넣자.
안약도 였지만은, 나는 알려준다.
응?
자꾸 안에 외워서 돼.
엄마!
어.
엄마가 지금 안약 안 넣고 애꼈다가 눈 얼마나 더 오래 쓰려고 안약 애끼나. 안약 어디 갔노?
언제 안약은, 그래, 자꾸 좀 외워서 치과로. 나서 안 그러고 가서 안 그랬거든.
어디가 뺐나?
너무 또,
안약 어째 파란 안약 어디 치웠나?
내가 여기, 여기 들어.
어?
십팔
없네.
십팔
가서 호- 엄마 혼자 애치 마라. 다 흘리고 안약 눈에 들어가도 안 한다. 자, 떼보자.
뭘 있나?
아직 이거 그대로 있다 카이 엄마 이거.
이거 뭐, 좀 있는데.
얼마나 있노 가면 이제 이제 이만큼 있다 이만큼 지금.
몰래.
자, 아 엄마 이게 지금 안약이 눈에 아니고 요 바깥에 여기서 따가봤을 건다. 보자. 그거는 연고 발라야 되는데 엄마 안 연고 발라.
진짜 저러보고 낫다.
어 보자. 지금 거 이게 리포지 리포지기 점안겔. 자, 요거는 여기 여기 지- 엄마 지금 여기가 어떤 노카마 고기가 따갑지 그지?
벌써 저러봐. 어.
눈 떠봐라.
여자고 나서 그래.
아니 아니고 밖에 지금 따가워서 그래. 엄마 자꾸 닦아서 그래 싶다.
그렇게.
보자 보자 이쪽도
아.
됐다. 그거 눈 만지지 마라. 그 안에 게 문제가 아니고 밖에 엄마가 자꾸 지금 그걸 손으로 닦아서 그래.
그래서 눈물 나려고 싸지.
그래서 소독약으로 하면 그거 안 되지 싶다. 거저도 좀 갖다 놔야 되겠다. 병원 거저도 좀. 엄마 그리고 엄마 지금 이쪽 엉덩이 일로 자꾸 눕지만 엄마 머리를 절로 하면 어떻겠노?
내가 이게 춘다.
아니 그 거기가 그 나누면 나중에 지금 빨갛다가 까만색이 되면 이제 잘못하면 고름 생긴단다.
그렇게, 이, 이거 그렇게 해가, 이러고, 어, 이래 틀어서 이래, 이래가 잔다.
어 이거 잘못하면 이거 진짜 욕창되면 큰일 나.
그래, 이래 틀어서 잔다, 내가.
어디 갔노? 이거 봐. 이게 지금 엄마 이거는 바로 지금 약은 없고 별 방법 없고 지금은 트는데 엄마가 이쪽을 보게 되니까 머리를 절로 두고 누워라 이제. 그러면 어떠노?
아니야, 그래가, 내가 이래 자면 된다.
그래 자면 왼쪽으로 돌릴 수 있잖아. 엄마 다리가 다 치아뿐다 또. 왜냐면
안 치운다, 안 치운다.
자, 발, 발자.
아이고, 니 국가 내가 이래가 많이 산다.
그거 그래가 진짜 욕창 오면 큰일 난다.
응.
그래 다니는 사람 욕창 오면 뭐야 너?
누워서 이래 눕지.
어?
그럼 이래 눕기가 했나?
자꾸 걸로 자꾸 누워라. 일부러 걸로 자꾸 누워라.
어, 저거가 이래 눕지, 저래 눕네.
그가 지금 발갛게 엄마가 눈에도 발간 거 비제.
눕기, 눕기도 이래 누우라 해놨더구나.
아, 그쪽 방향으로. 아, 그 창가에 누 골로 누워야 일로 보이겠네.
응.
엄마 눈에도 빨간 거 보이지?
응?
엉덩이에 빨간 거 보이지? 엄마 옆, 옆구리에.
응, 그러면 이거 내가 손이 가지.
그러니까 그가 지금 연고도 해, 대, 저기 일단 깨끗하게 엄마 씻기 때문에 괜찮은데 문제는 그 눌려서 그래.
손을 그거 잡고. 그거 잡고, 뼈가, 뼈가 잘 건드리면 게 자꾸 이거 눈 뗐거든. 아니, 뭐, 그러니까 건드리면 게 거잡고.
안 그러면 뭐 쿠션 발라주면 된다는데 엄마 계속 누워 있는 사람 다 이거. 누울 때마다 아 내가 오른 저쪽으로 누워야지 생각하고 자꾸 열로 누워라.
어, 나 그냥 이랬는데, 그거 가지고 이랬는데.
그것도 이래 놓게 제가 있고 하면.
그래, 맞네. 엄마 방향이 글로네. 그 센터는. 엄마 좀 쉬소. 나도 좀 해. 쉬다가 한 일곱 시쯤 밥 좀 먹고 나도 쉰다.